안녕하세요, 초코여우입니다. 저번에 제가 첫 번째로 올렸던 영상 있잖아요. 그게요, 이렇게 됐거든요. 이거 지금 주황색으로 보이는 통이 초록색이라. 근데 사실은 핫핑크색 정도 돼요. 오늘은 한번 이 컬러펌 클레이 천 원짜리 이거 샀는데요. 이거 이거로 한번, 이거 하나만으로 한번 삼 층 액괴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리고서 한 이 일이나 일 일 정도 기다리면은 삼 층이 될 건데, 그리고서 필요한 게 하나, 필요한 게 몇 가지 있어요. 그거는 좀 이따, 그, 이거는 이 탄으로 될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이 탄에서 그건 공개될 거거든요. 아무튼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물 소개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준비물 먼저 소개를 할게요. 기본 준비물은 물, 섞을 통과 그 섞을, 섞을 거 이렇게만 있으면 되고, 준비물 이 아이클레이만 있으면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여러분, 제가 우선 이거를 딱 반 나눌 거예요. 왜냐면 망하면 다시 한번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선 그 조금 큰 것 같아 보이는 걸 먼저 쓸게요. 다른 건 이렇게 두, 이렇게 둘게요. 우선 이쪽에다가 약간 뜨거운 물 부어줄게요. 근데 이건 많이 부으면 안 돼요. 특히 컬러펌 클레이는. 왜냐면 잘 안 뭉치거든요. 이렇게 다, 다 녹여봤자 손에 묻긴 해요. 그럼 녹이고 올게요. 다 녹이지 마세요, 이거. 알았죠? 그럼 녹이고 올게요. 여러분, 지금 그 어느 정도 녹아진 것 같아서 다시 켰는데요. 지금 이 정도 됐거든요. 음, 이 정도? 근데 별로 알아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섞어볼 거예요. 계속 섞읍시다. 그러면 또 아래 무슨 하얀 색깔 물이 나와요, 여러분. 네, 이거는 별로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다 이 컬러펌 클레이한테 다 스며들지도 모르겠지만 안 스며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녹여야 하니까. 그래서 이거는 특히 물 많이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얘가 뭉친다는. 어, 또 뭉치잖아요. 물 사라져서. 안 돼!
이건 방금 전에 그냥 잠깐 물 버리고 온 거고요. 아까 제가 그냥 물 버리고 있는데 이거 이렇게 흘러요. 보여? 보시잖아요. 이건 그냥 갑자기 하, 사투의 흔적이고 엄청 빠르게 녹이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한 이 정도 녹여졌어요. 살짝 걸쭉해졌잖아요. 마저 한번 녹여볼게요. 물 조금만 더 넣을게요. 자, 살짝 많이 넣긴 했는데 물 좀 많이 넣어야 돼요. 얘 걸쭉해지면 안 되거든요. 걸쭉해져야 되는 게 아니라 바로 녹여줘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녹여졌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물 더 넣을 거예요. 아! 보봄, 본봄이가, 아니, 김누랑티비가 알려줬거든요. 근데 김누랑티비의 말씀이 물을 너무 많이 넣었다가는 망하는 수가 있다 라는 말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컬러펌 클레이 살짝만 넣을 거예요. 이 정도? 커 보이죠? 이 정도예요. 카메라가 살짝 크게 나오게 만드네요. 진짜 보기에는 살짝 작아요. 좀 많이라고 해야 되나? 응, 어디 갔지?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자면 그 준비물은 물풀이랑 소, 그 혹시 모르는 거 물풀, 소다, 목공풀 등이 필요해요. 자, 그리고서 일 일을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망할 것 같은 느낌이 확 든단 말이에요. 그리고서 이거는 바로 시리즈에 들어갈 거예요. 이거는 만약 완성이 된다면 말이죠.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시리즈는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 시리즈는 바로 핫핑, 핫핑크 딸기, 그, 핫핑크 딸기요요 출렁 빙수 시리즈에 들어갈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저번에 맨 처음에 올렸던 그 하얀색이 이 핑크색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좀 이따 감상할 거예요. 자, 자, 그리고서 얘는 안녕. 씻어. 자, 이제 문을 닫고 기다림, 기다림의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아, 여러분, 그리고 비상용 휴지가 필요해요. 그러면 요건 어떻게 하냐? 요건 어떻게 하냐? 그냥 자신이 갖고 있는 통에 넣어요. 알았죠? 찾았다. 자, 저는 이거는 좀 이따가 빠이빠이, 빠이빠이 하고, 자, 이제 이 아이의 감상 시간이 왔습니다. 저 멀리서 할게요. 아니야, 이거는 이거 없어도 돼. 자, 봐요. 이거 살짝 느려요. 자, 달 때까지 보고 올게요. 여러분, 한 이 정도로 흘렸거든요. 왜 흐르죠? 나왔군요. 음, 생각보다 살짝 진하게 나오네요. 이거 진짜 꽉꽉이 할 때 진짜 대박 좋아요. 이거는 어떻게 만드느냐면, 그 맨 처음에 목공풀은 한 다섯 번 정도 넣어야 되고, 물풀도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넣어야 돼요. 근데 최소 물, 최소 소다는 한 두 번에서 세 번? 네 번? 그 정도 넣어야 되고요. 근데 생각보다 그게 엄청나게 물액기가 됐더라고요. 이 층 액괴가. 이 층 액괴가 됐었거든요, 여기가. 근데 그걸 제가 두 개를 분리했어요. 분리해가지고 두 개를 섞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됐거든요, 액괴가. 거의 액점 상태가 돼버렸어요. 이렇게 단면이 이렇고요. 별로 안 좋아요. 아무튼 이 정도. 아무튼 근데 느낌도 좋고 바풍도 잘 되니까 걱정 마요. 봐봐요. 그리고 또 별로 손에 별로 묻지도 않아요. 자, 아,